결말 안 봤어?
야, 근팔, 너 아직도 목감기 안 나왔냐?
어,
그거 되게 오래가네?
그니까. 더 심해졌어.
왜 제가 언제 걸렸었길래?
<laughs> 꽤 되지 않았냐?
나 목요일? 목요일, 정- 아, 금요일, 금요일.
어? 금요일날 처음 걸린 거였어?
어. 아, 목요일 정도에 걸리고 나서 금요일날 조금 심해졌다.
그래, 목요일날은 좀 걸걸했었어.
음,
유부는 내 몸 상태도 모르고, 음, 유부는 내 몸 상태도 모르고,
뭐라고? 내가 어떻게 알아?
그치, 야, 알면 스토커야, 저거는.
아픈 데 없냐 물어봐 주지도 않고,
뭐라고?
아픈 데도 없냐고 물어봐 주지도 않고.
왜 물어봐야 돼?
와, 존나 개쓰레기네, 그냥.
아니, 이미 여친 있는 놈한테 왜 물어봐야 돼?
아유, 개쓰레기네, 개쓰레기야.
네 여친만 공- 걱정해주면 될 거 아니야. 니를.
유부야,
그래, 씨발, 야, 너는 걱정해줄 사람도 있잖아, 이 새끼야.
우리가 서로 걱정해줄 사이로 보이니?
아니, 서로 물어 뜯을 것 같은데?
서로 욕만 쳐하지 왜 걱정을 해?
그 정도는 아니야.
아, 그래?
아, 그 정도는 아니야.